안녕하세요. 리오아빠예요. 오늘은 제가 spawn point와 set world spawn을 설명할 때 저 자신을 죽이기 위해 사용했던 명령어인데요. 바로 kill입니다. 영어로 죽이다라는 뜻의 단어죠. Kill은 두 가지 형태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그냥 뒤에 아무것도 안 적고 kill만 적으면 자기 자신을 죽여요. 슬래시 키를 눌러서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도록 창을 열고 먼저 kill 명령어를 실행하기 전에 저 자신을 죽이기 전에 두 가지를 먼저 생각합시다. 하나는 게임 룰로 inventory를 유지하겠다는 설정을 하지 않은 경우, 즉 가지고 있는 것들을 죽었을 때 떨구지 않는다고 되어 있지 않으면 kill 명령어 실행했을 때 아이템 다 그 자리에 떨어뜨릴 거예요. 죽으면서. 두 번째 생각할 것은 지금 위치에서 spawn point가 아주 멀리 되어 있으면은 죽었다 다시 살아났을 때 여기까지 오는 것이 힘들 수도 있어요. 여기 또 와야 된다 그러면은 kill 명령어를 사용하기 전에 먼저 spawn point를 바꾸든지 아니면 spawn 위치에서 가까운 곳에서 한번 테스트로 kill 명령어를 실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고 kill 이렇게 명령어를 적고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적고 그 다음에 엔터 키를 치면은 저 자신이 죽습니다. Respawn 하면 다시 spawn point에서 살아나죠. 자, 이제 kill의 두 번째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Kill 다음에 뒤에 누구 부분이 오는데 이 누구는 게임상의 플레이어나 아니면 entity가 될 수 있어요. Entity가 뭔지는 좀 이따 설명을 하고, 우선 이게 대괄호로 돼 있어서 생략이 가능한데 생략하면 우리가 처음 방법으로 kill 명령어를 사용했듯이 자기 자신이 기본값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죽이는 거죠. 이제 다른 플레이어의 이름을 kill 명령어 뒤에 적으면 그 사람이 죽는 거죠. 지금 이 서버에 저밖에 없으니까 제 이름을 입력해서 죽어볼게요. Kill, 그리고 kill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의 이름이 오면 되는데 지금은 제 이름을 사용할게요. 리오 프로텍터. 이게 제 아이디예요. 자, 이렇게 적고 제 아이디를 적고 엔터키를 치면은 역시 제가 죽습니다. 리오 프로텍터를 죽였죠. 이제 리오 프로텍터가 저니까 제가 다시 죽은 거죠. 이런 식으로 게임상에서 다른 플레이어를 죽일 때 사용할 수 있는데 마구 사용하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짜증나서 나가버리겠죠. 간혹 플레이어가 어디에 끼거나 해서 오도 가도 못할 때 사용해주면 좋아요.
kill 명령어를 이용할 때도 그렇지만 다른 명령어에서도 이 누구로 표시되는 부분이 올 수 있는데 여기에 몇 가지 정해진 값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골뱅이 p인데요. 이거는 명령어를 실행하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사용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kill 골뱅이 p 이렇게 명령어를 실행하면 kill 죽인다 골뱅이 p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즉 제가 이 명령어를 실행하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은 제 자신이죠. 그래서 역시 제가 죽어요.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kill 적고 이 누구 부분에 올 수 있는 값 중에 정해진 어떤 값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골뱅이 p인데 이 골뱅이 p는 이 명령을 실행하는 순간에 있어서 실행하는 곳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플레이어. 제가 지금 명령어를 실행하죠. 그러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은 역시 제가 되죠. 그래서 엔터키를 치면은 제가 죽습니다. 골뱅이 A는 모든 플레이어를 나타내요. 그래서 kill 명령어 다음에 골뱅이 A를 누구 부분에 넣으면 게임상의 모든 플레이어가 죽어요. 위험한 명령이죠. 골뱅이 R은 무작위로 한 명의 플레이어를 죽여요. 자기 자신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어떤 누군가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골뱅이 A보다 더 위험한 형태가 있어요. 골뱅이 E로 표시되는 모든 entity. Entity라 하면 사실 플레이어를 포함해서 모든 몹들, 동물들, 주민들, 떨어져 있는 아이템들을 다 포함해요. 그래서 kill 명령어 다음에 골뱅이 E라고 하면 게임상의 모든 몹들, 모든 동물들, 모든 플레이어들을 다 죽이고 모든 땅에 떨어져 있는 아이템들도 다 없어져요. 어마무시하죠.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우선 동물 몇 마리를 소환을 하고 제가 닭과 소, 자, 닭을 몇 마리 소환하고 소도 소환을 할게요. 소도 소환을 하고 그리고 거미도 좀 소환을 하고요. 그리고 아이템을 몇 개 떨어뜨릴게요. 양동이랑 뭐 책이랑, 그래서 양동이 떨어뜨리고 책도 떨어뜨리고. 자, 여기서 kill 죽입니다. 골뱅이 E 모든 entity, 플레이어 포함이에요. 플레이어 안에는 저도 있죠. 그래서 저 자신도 포함이에요. 플레이어를 포함해서 모든 몹들, 동물들, 그 다음에 주민들, 떨어져 있는 아이템들 다 없어져요. 자, 실행을 할게요. 엔터키를 치면은 자, 다 죽었죠. respawn을 해요. 다시 살아나 보면은 제가 떨어뜨렸던 아이템은 다 없어졌죠. 그리고 이런 아이템들은 동물과 그 다음에 몹, 거미가 있었죠. 그리고 소가 있었고 이런 애들이 죽으면서 떨어진 아이템이에요. 제가 미리 떨어뜨려둔 양동이와 책은 없어졌어요. kill 명령어 다음에 골뱅이 e를 적어서 모든 entity를 다 죽이면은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자, 여기 메시지를 보시면은 돼지도 죽었고 닭도 죽었고 creeper가 어디 있었는지 모르지만 creeper도 죽었죠. 스켈레톤도 죽었어요. 그리고 토끼도 죽었고 여기 보면은 광산 수레도 없어졌어요. 지금 이 메시지를 뿌리는 창이 제한적이어서 지금 다 보여주지 못하지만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많은 몹들이 많이 죽었는데 지금 표시가 딱 요만큼만 된 것 뿐이에요. 더 많은 애들이 더 사실은 죽었어요. 명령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누구 부분을 작성할 때, 즉 플레이어나 entity를 선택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적는 방법이 있어요. 돼지만 선택해서 죽인다든지, 좀비만 선택한다든지, 특정 위치에 있는 플레이어만 선택한다든지 등등요. 그 중에서 특정 몹이나 특정 동물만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나머지는 제가 필요할 때 따로 영상을 만들게요. 우선은 지금 떨어지는 아이템들을 다 없앨게요. 마찬가지로 kill 골뱅이 e를 누르면은 저 자신을 포함해서 모든 떨어진 아이템들까지 다 죽겠죠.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자, 이러면 저도 죽었지만 respawn을 해봤을 때 지금 아이템들이 다 없어졌죠. 자, 이제 특정 entity만 선택을 해서 죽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kill이라는 명령어 다음에 골뱅이 e가 와서 모든 entity를 죽인다 라고 돼 있는데 그 골뱅이 e 다음에 바로 붙여서 대괄호로 묶여서 타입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타입 부분에 이제 entity 이름을 적으면 돼요. 돼지 같은 경우는 pig요. pig라는 pig라는 영어 단어가 오면 돼요. 좀비라든지 해골이라든지 뭐 소나 마을 주민 같은 경우는 거기에 맞는 entity 이름을 저기에 적어주면 돼요. 각각의 entity 이름을 어떻게 적는지는 제가 이 영상의 설명과 커멘트 부분에 링크를 하나 걸어둘게요. 거기에서 버튼을 누르면은 이름을 카피해 주니까 그걸 타입 부분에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돼지를 몇 마리 소환해서 돼지만 선택해서 죽이도록 해볼게요. 돼지를 이렇게 소환을 하고 소도 몇 마리 소환할게요. 이렇게 소도 몇 마리 소환하고. 자, 이제 돼지만 선택해서 죽일 거예요. kill 명령어 적고요. 골뱅이 e 이렇게만 적으면 아까 보셨듯이 모든 entity를 다 선택하는 거예요. 플레이어를 포함해서 모든 동물들, 모든 몹들, 모든 주민들, 그 다음에 떨어진 아이템들 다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골뱅이 e 다음에 타입을 적으면 이 타입에 해당하는 것만 선택해요. 타입 다음에 entity 이름이 오는데 돼지 같은 경우는 이제 pig 이렇게 돼요.
자, 이 말은 죽인다. 죽이는데 모든 entity지만 거기서도 돼지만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엔터키를 치면은 돼지만 죽어요. 소는 저기 살아있죠. 저도 죽지 않았죠. 저기에도 소가 살아있죠. 자, 누구 부분에 골뱅이 e를 쓰고 그 다음에 타입을 적절히 활용하면은 특정 entity만 선택해서 뭔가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kill 명령어를 오늘 알아봤고요. 오늘도 즐거운 마인크래프트 하세요. 바이바이.